배구여제 김연경, 36, 은 지금도 은퇴라는 두 글자를 두고 고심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실력 싸움이다. 누구나 다 지치고 힘든 시기이다. 사실 힘들기는 하다. 마지막에 오니까 지치기는 하는데 이제 그것은 이유가 될 수 없다라고 각오를 다진 김연경 선수 벌써 B리그도 정규리그 막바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곧 봄배구의 계절이 열리며 B리그의 2023-2024 시즌이 종착역으로 향할수록 김연경의 거취에 대한 궁금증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김연경은 은퇴 결정과 관련한 질문에 고민은 하고 있다. 아직은 노코멘트 하겠다라고 답하였는데요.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은 답변. 사실 지난 2022-2023 시즌에도 김연경의 은퇴 이슈가 불거지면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김연경은 흥국생명을 정규리그 1위로 이끌면서 팀을 챔피언 결정전 무대로 올려놨지만 도로공사의 리버스 스윕 패배를 당하며 우승을 눈앞에서 놓치고 말았다. 결국 김연경은 은퇴를 미루고 흥국생명과 1년 FA 계약을 맺으면서 다시 한번 정상을 노크하기로 결정했다. 여전히 흥국생명은 정규리그 1위로 올라설 수 있는 불씨가 남아있고 봄배구에서도 정상을 바라볼 기회도 갖고 있다. 과연 지금 김연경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전해드리는 스포츠중계 빠른티비 빠른뉴스였습니다.